공부는 해도 성적은 안 오르고 그렇다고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스트레스가 턱 밑까지 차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면 도심을 벗어나 싱그러운 자연에서 힐링받고 싶지 않으세요? 현대인들은 사회적 스트레스를 느낄 때 힐링을 필요로 하게 되는데 생각해보면 유독 자연 속에서 힐링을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같은 이유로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자연 친화적 산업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치유 농업입니다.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우울증 환자나 사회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일하는 직업이 바로 치유 농업사인데요. 오늘의 주인공 치유 농업사를 통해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직업의 매력은 매일매일 다르다는 겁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텃밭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다채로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안에서 다양한 감정을 주고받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대상자분들 뿐만 아니라 저도 함께 성장하는 것이 이 직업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치유농업사 장현진입니다. 농작업을 함께하며 대상자분들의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농작업은 크게 식물을 활용한 것, 동물을 활용한 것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저는 식물을 활용한 농작업을 주로 활용합니다. 학생, 노인, 장애인 등 다양한 대상자를 만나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치매를 앓고 계신 분들을 만나서 인지 기능을 유지하거나 나아지도록 돕는 일을 하기도 합니다. 텃밭에서 오감으로 식물을 관찰하여 오래 기억에 남도록 하는데요. 계절마다 피는 꽃을 함께 관찰하는 것은 치매 환자가 시간과 장소, 상황이나 환경을 올바로 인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식물을 가꾸고 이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인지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이죠. 저는 원예학과에 진학하여 원예치료학을 연계 전공했습니다. 원예치료는 통합학문이어서 간호대, 교육대, 체육대 수업을 고루 공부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통해 미숙하지만 원예치료의 과정을 경험해보기도 했죠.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원예치료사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이후에 농촌진흥청에서 연구원으로 일하면서 원예치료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석사과정을 졸업하고 치유농업사라는 국가자격시험이 신설되었는데요. 이후 자격시험에 합격하여 치유농업사가 되었습니다.
치유농업 대상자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건강의 유지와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예방형 대상자와 치료 재활을 목적으로 하는 특수 목적형 대상자입니다. 유치원생, 초, 중, 고등학생, 노인을 만나기도 하고 요즘은 치매를 앓고 계신 어르신들을 주로 만나고 있습니다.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는 대상자들의 흥미를 끌어내서 집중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유아나 초등학생, 노인, 치매 환자와 같이 대상에 따라서 효과적인 방법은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대상자와 함께 채소나 꽃, 허브 등을 기르며 적절한 시기를 맞추어 관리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상추를 심었는데 달팽이가 다 갉아먹어서 수확할 것이 없을 때도 있었죠. 이렇게 농작물이 잘 자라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 대상자분들도 저도 속상하고 실망하게 되거든요. 더 나은 치유농업사가 되기 위해 저는 스스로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원예 지식이 부족한 점은 없었는지, 대상자와 적절하게 의사소통을 했는지 등을 되돌아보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어떻게 보완할지 고민합니다. 저는 이 일을 하면서 대상자에게 딱 맞는 활동을 계획했을 때, 그리고 제가 생각한 대로 실행되었을 때 보람을 느낍니다. 혹은 생각대로 실행되지 않더라도 더 보람된 날들도 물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목적에 맞게 그리고 즐겁게 진행될수록 더 돈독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게 되죠. 특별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면 중요한 깨달음을 얻은 날이 있습니다. 치매 환자의 가족을 대상으로 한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인데요. 처음 만나보는 대상자이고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을 겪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저는 겪어보지 못한 상황이라 여러분의 마음을 잘 모릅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어르신이 해주신 말씀이 기억에 남는데요. 선생님은 몰라. 평생 모르면 더 좋고. 늘 제가 치유농업사로서 더 잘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중요한 것은 마음을 나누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전국에 치유농업사 양성기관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치유농업사 양성과정을 이수하고 객관식 문항으로 이루어진 1차 시험에 합격한 뒤에 주관식 문항으로 이루어진 2차 시험에 합격하시면 치유농업사 자격을 얻게 됩니다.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는 보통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경우가 많고 농업기술센터나 치매안심센터 등에서 강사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치유농업사가 되려면 첫 번째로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치유농업사는 무언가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아니라 대상자가 원하는 것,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상황 대처 능력이 필요합니다. 치유농업사가 만나는 텃밭의 농작물이나 대상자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로 인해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때 대처를 잘 한다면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전환해서 효과적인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직업의 매력은 매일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텃밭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다채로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즐거움, 기쁨, 슬픔, 위로, 감동 등 다양한 감정을 주고받게 되죠. 이 과정에서 대상자분들 뿐만 아니라 저도 함께 성장하는 것이 이 직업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치유농업 프로그램이 농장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특수목적형 대상자의 경우 실내에서 프로그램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으로의 꿈은 대상자들과 편안하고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는 농장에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치유농업사가 되려면 농업과 사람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론과는 다른 부분들도 꽤 많죠. 글로만 공부하기보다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치유농업사를 꿈꾸고 있다면 작지만 씨앗부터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까지 식물을 키워보면서 떠오르는 생각을 적어보는 경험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세계 웰니스 시장이 1,800조 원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치유농업이 주목하는 이유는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웰빙과 웰니스라는 큰 흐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내 치유산업 시장도 치유농업, 산림치유, 해양치유, 정원치유, 치유관광 5대 분야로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데 대부분 정부 주도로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치유산업 공급시장에서 유일하게 민간에서 접근하기 쉬운 분야가 치유농업이고 치유농업 수요시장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합니다. 치유농업사 자격은 국가 자격으로 현재 2급만 실시되고 있고 1급은 계획 중에 있습니다. 2급 치유농업사 교육시간은 142시간입니다. 2급 치유농업사 교육비는 평균 120만 원입니다. 1차 시험과 2차 시험을 합격해야 치유농업사 2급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기관, 즉 농업기술원과 농업기술센터에 공무원으로 취업하거나 치유농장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치유농장을 직접 창업하여 치유농장 경영자가 될 수도 있고 치유농장 컨설팅 사업과 치유농업 강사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2급 치유농업사 양성 과정은 전국적으로 15개 기관이 있습니다. 서울, 강원, 충북, 충남, 전북, 전남, 부산, 경남, 제주는 각 1개 기관이 있고 경기, 인천 3개 기관, 경북 3개 기관이 있습니다. 치유산업, 농업, 원예, 임업, 조경, 보건, 의료, 사회복지, 상담, 심리, 교육, 평생교육, 관광 관련 학과를 공부를 하면 치유농업사 자격 취득과 치유농업사 업무 수행에 도움이 됩니다.
치유농업은 다양한 농업, 농촌 자원을 활용해 국민의 건강을 회복 유지하고 이로써 농가 수익과 전체 사회의 가치까지 창출하는 농업인데요. 치유농업사는 원예 치료, 동물 교감 치유, 산림 치유 등을 통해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정신질환자나 우울증 환자 등 사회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치유 농업 활동을 돕습니다. 사람들이 도심 생활에 지쳐 시골로 향하는 것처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가장 건강한 방법이 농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농촌의 아름다운 풍경과 자연 혹은 식물을 통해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직업인 치유농업사. 힐링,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 치유농업사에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